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결혼하자 맹꽁아의 마지막 이야기가 기대되시죠? 저와 같이 한번 예상해 볼까요? 수많은 갈등과 눈물 속에서 과연 맹꽁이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구단수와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마지막 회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맹꽁이의 결단. 긴 고민 끝에 맹꽁이는 결국 서민기에게 마지막 통보를 합니다. 더 이상 나와 모모 앞에 나타나지 마. 그동안 힘겹게 참아왔던 감정이 터져나오고야 마는 순간이죠. 맹꽁이는 이제 자신의 행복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모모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서민기와의 인연을 끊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서민기의 몰락. 서민기는 여전히 강진아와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선택이 스스로의 파멸을 불러오고야 마는데요. 회사에서도 그의 행동이 드러나고 더 이상 거짓말로 상황을 모면할 수 없게 됩니다. 맹꽁이와 모모를 외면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되겠죠. 결국 강진아와 함께 몰락의 길을 걷게 되는 걸까요? 맹꽁이 새로운 출발. 한편 맹꽁이는 결국 강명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힘들 때마다 곁에 있어준 사람은 결국 구단수였죠. 단수는 여전히 맹꽁이와 모모를 진심으로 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단수가 맹꽁이에게 진심을 고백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나는 모모의 아버지가 되고 싶어. 그리고 널 평생 사랑할 거야. 감동의 엔딩. 이제 선택은 맹꽁이에게 달려 있습니다. 서민기와의 아픈 기억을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구단수와의 결혼을 받아들이고 모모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까요? 마지막 회에서는 그 모든 궁금증이 해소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맹꽁이의 마지막 선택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악역들에게는 과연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끝까지 긴장감을 놓칠 수 없는 결혼하자 맹꽁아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마지막 회를 미리 예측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예상과 바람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맹꽁이 사랑입니다. 다음 작품에서 다시 만나요.